자, 오늘 십 장에 가면 이 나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앞에 보면 이제 성막에 대한 이야기였잖아요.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성막이 지어졌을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제 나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은 나팔 두 개를 만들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일 절, 이 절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자, 은 나팔 두 개를 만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나팔을 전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불어야 합니다. 누가 불어요? 여기 보면 팔 절을 보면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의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그러니까 나팔을 제사장들이 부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이 제사장들이 할 일이 많아요. 예? 성전 제사를 드리고 성전 관리를 해야 되고, 아, 성전이 성막이 이동할 때는 또 이동을 해야 되고 뭐 등등 엄청나게 일이 많은데 여기 또 나팔까지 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바쁜 일갑니까? 자, 그런데 이제 나팔을 불 때 어떻게 불어야 되느냐? 그냥 마음대로 불고 싶은 대로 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딱 이렇게, 이렇게 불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나팔 두 대니까 두 대를 불 때는, 예, 불 때는 온 회중이 모이는 것이다. 삼 절 보면 나팔 두 개를 불 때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아올 것이요. 자, 이게 나팔 두 개인데 막 똑같은 건 아닐 수 있어요. 이게 하나는 좀 음이 높은 거나 뭐 이렇게 하여튼 뭐 제가 잘은 모르지만 이제 그런 두 개 나팔을 불면 아, 회중들이 나와라 그러죠. 근데 회중들 다 나오는 것이 아니고 지휘관들이나 또 천부장이 나올 때는 나팔을 두 개를 불지 않고 하나를 불라 이렇게 말하죠. 사 절 보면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올 것이며, 그러니까 나팔을 어떻게 부느냐에 따라서 온 회중이 모일 수도 있고 또 천부장 지휘관이 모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이는 것뿐 아니라 이제 이 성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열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대열이 다시 이제 성막을 접고 이동할 때가 있잖아요. 행진할 때가 있잖아요. 행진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전 오 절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크게 불 때는 동쪽 진영이 행진할 것이며. 자, 크게 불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동쪽 진영. 동쪽 진영이면 그 앞에 보면은 그 성막 문 있는 쪽이죠. 동, 성, 동쪽이. 예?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지파가 있고, 그러면 앞으로 이제 크게 불면 이제 동쪽이 이동하며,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이제 크게 불더라도 이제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남쪽 이동할 것이며, 그러니까 동쪽 이동하고 이렇게 다 배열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동 경로가 있는 거죠. 이것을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구 절 보면 또 너희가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래서 어떤 싸울 때 보면은 이제 이렇게 나팔을 불죠. 예, 뒤에서 막 나팔을 불어가지고 격려도 하고 하여튼 어떤 지휘도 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구 절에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사와 관련해서도 십 절에 보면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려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 이 제사와 관련해서도 나팔을 불라. 그러면서 이것은 희락의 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게 전부예요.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은 이렇게 이제 숙지하고 암기하는 게 중요하죠. 자, 나팔을 몇 대요? 두 대. 예, 두 개. 예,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뭐 크게 불 때는 어떻고, 또 작게 불 때는 어떻고, 한 대를 불 때는 어떻고, 또 두 개를 다 불 때는 어떻다 하는 것들을 이렇게 숙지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 말씀이 이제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이냐 하는 것인데요. 어제 성막이 주어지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만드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막을 만드시고 지휘하시고, 그리고 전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렇게 그 모든 이동을 이, 이렇게 인도하세요. 자, 근데 나팔은 누가 부는 겁니까? 하나님이 부시는, 직접 부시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부르라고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배열은 사실은 행진할 때 배열이고, 그 다음에 그것은 또 전쟁과도 관련되어 있는데, 전쟁에만 관련되어 있다 그러면 나팔을 부는 것은 제사장이 불지 않고 아마 군인들이 불었어야 될 거예요.
하지만 나팔 부는 것도 하나님이 제사장들에게 맡긴 것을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은 그런 전쟁보다도 뭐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역사. 네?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의 그, 그것이 더 강조되죠. 그러니까 오늘날 말하면 우리의 삶은 마치 전쟁과 같잖아요. 하지만 전쟁 한 같은 세상을 살기 때문에 늘 투쟁적이고 늘 뭐 방어적이고 공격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늘 우리의 중심에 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얘기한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의 중심으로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지만, 그러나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너희가 전체적인 이동을 위해서는 너희들이 할 일이 있다. 그것이 뭐냐? 너희들이 나팔을 불라 이거죠. 나팔을. 너희들이 나팔을 불라. 물론 나팔 부는 사람이 정해져 있지만요. 그러니까 그 나팔을 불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팔 두 개를 만들라고 하셨고 어떻게 어떻게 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신앙의 의미가 굉장히 크죠. 저는 뭐 매일 거의 매일 설교도 하고 주일날 설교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 본문을 볼 때 설교자는 말씀의 나팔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팔을 불어야 돼요. 이게 제가 설교하는 것은 마치 나팔을 부는 것과 같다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 나팔을 불 때 나팔을 어떻게 불어야 되겠어요? 불고 싶은 대로 불면 안 되죠. 예? 설교자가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것이 설교가 아니에요. 설교는 사실은 내가 창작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설교는. 그러면 그건 설교자가 아니에요. 설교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의 핵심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이미 다 말씀하셨어요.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해한다는 면목으로 그냥 하나님의 실제 말씀이 가려지면 안 된단 말이죠. 그것이 더 살아나야 되고 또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또 누구예요? 듣는 사람이잖아요. 듣는 사람이라면 듣는 사람이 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나팔을 제대로 불어야 된다 이거죠. 예? 크게 불라고 했을 때 작게 불면 안 되고 작게 불라고 했는데 크게 불면 안 된단 말이죠. 한 대만 불라 그랬는데 그냥, 그냥 두 개를 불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늘 강조해요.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여기 보면 은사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 교회 안에서 어떤 은사의 문제를 나팔로 비유했어요. 정확하게 불어줘야지 혼란이 없지. 그것이 정확하게 불지 않으면 완전히 그냥 어려워진다. 그것처럼 말씀의 나팔수는 말씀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분명하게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혼란이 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꼭 목사만 나팔수냐? 아닙니다. 우리 개인 모두가 나팔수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람들에게 전할 때도 그냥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죠. 정확하다는 것은 토시 하나 안 틀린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의도하는 본 의도를 잘 파악하고 그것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자꾸만 딴소리 하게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이해한 것을 정확하게 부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알리는 것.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나의 나팔은 정확한가? 그리고 나는 정확한 나팔을 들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늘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묵상하고 묵상하고 그래야 됩니다. 내비게이터라는 선교단체가 있는데 거기 보면 성경을 이해하는 것을 갖다 이 손가락으로 비유를 해요. 손가락으로. 예? 손가락인데 이게 손가락 다섯 손가락 있잖아요. 저를 보십시오. 이 손가락이 있는데 이 어떤 손가락이 제일 힘이 셉니까? 뭐를 들 때 이렇게 보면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면 힘이 약해요. 이렇게 손수건은 가벼우니까 이렇게 들지만 좀 무거운 걸 들려면은 이 잘 안 힘들단 말이죠. 그러나 이 엄지손가락이 이건 힘이 세죠. 세죠. 그러니까 어느 것이 손가락 중에 힘이 센 거냐, 이걸 말씀으로 비유하는데 요거는 제일 그것은 그러니까 듣는 거, 듣는 거, 듣는 거. 그 다음에 읽는 거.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제일 쓰는 묵상하는 거예요. 묵상, 엄지손가락. 그 다음에 요거는 암기. 예? 그러니까 내비게이터는 암기, 암송을 강조하니까요. 저는 뭐 암송보다도 이게 묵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묵상과 암송은 이렇게 힘이 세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듣기만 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듣기만 하는 사람은. 예? 이게 힘이 약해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들었어도 가운데 손가락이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 성경 공부. 공부를 하는 사람은 좀 힘이 세요. 그러나 여기까지 묵상, 내가 실제로 말씀을 늘 묵상하고, 예? 시편 기자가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늘 그런 어떤 신앙의 힘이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이 무장이 안 되면요, 그냥 큰 일이 벌어지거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금방 넘어져요. 이 말씀으로 무장 잘 된 사람은 평상시는 별로 이렇게 신앙의 티가 잘 안 나요. 하지만 언제 딱 그것이 강건한 것이 티가 나느냐? 위기를 맞이했을 때. 그 위기를 대처하는 힘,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도, 이것은 말씀이 무장 잘 돼 있으면 그럴 때 보면 그 힘이 드러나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이 나팔을 바로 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지고 우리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